초등학교 과학 시간에 아이들이 실험을 하는데요. 혼합물 분리, 그래서 소금하고 모래 같은 걸 이렇게 막 섞어서 그걸 이렇게 분리하는 실험을 하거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뭐 이런 모래 같은 게 있고요. 모래 같은 거. 그리고 이렇게 하얀 소금이 있어요. 하얀 소금. 하얀 소금. 그래서 이게 따로 이렇게 모래는 모래대로 있고 소금은 소금대로 있고 따로 있으면 뭐 전혀 문제가 없죠. 소금은 소금, 하얀 소금. 뭐 먹을 때 쓰면 되고, 모래는 또 모래대로 쓸 일에 쓰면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게 뒤섞여 버려서 막 섞어져 있으면 이제 이 섞은 거를 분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분리하는 그런 걸 이제 아이들이 실험을 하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분리할까? 소금하고 모래가 이렇게 뒤섞여 있는 걸 어떻게 분리하죠? 이걸 분리하려면 여기다 물을 부어서 이렇게 물을 부어서 막 저으면 소금하고 모래하고 물이 뒤섞인 소금물이 되죠. 모래 섞인 소금물. 그럼 이렇게 우선 물을 넣어가지고 섞어놓고, 그 다음에는 이런 거름종이 필터, 이런 거름종이 필터를 이렇게 가져다가 밑에 유리컵이나 뭐 비커를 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이 거름종이를 놓고 이 물, 소금물, 모래 섞인 소금물을 쭉 부으면은, 그럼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 모래나 흙이나 이런 거는 여기 거름종이에 필터에 다 걸려서 딱 걸리고, 소금하고 물만 쭉 흘러서 밑에 이렇게 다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그 소금물을 이렇게 딱 들고 거기다가 밑에서 이렇게 뭐 알코올 램프나 아니면 무슨 버너를 이렇게 가열을 하면, 그러면 소금물에 물이 수증기가 돼서 싹 하늘로 증발해서 사라져버리고, 나중에는 이제 증발이 다 되면 요 밑에 소금만, 하얀 소금가루만 쫙 남게 되죠. 그래서 혼합물을 그렇게 분리하는 방법, 혼합물 분리 방법이라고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실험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가만히 보면 우리가 먹는 소금이 바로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서해바다에 가면 우리나라 염전이 있잖아요. 신안이나 뭐 이런데. 그러면 저 바닷가에서 염전에서 소금 만드는 게 바로 그런 원리예요. 바닷물을 염전으로 이렇게 끌어들여서 판판한 바닷가에 판판하게 만든 땅, 이렇게 다져진 땅에다가 소금물을 이렇게 싹 바닷물을 쫙 들어오게 한 다음에 딱 막으면 거기에 이제 쟁여진 물이, 고여있던 물이 뜨거운 햇빛에 증발을 하죠. 쭉. 그러면 이제 물은 다 증발하면 바닥에는 이제 소금가루만 쫙 남아있으면 저 아저씨들이 이거 뭐 써리 같은 거 이렇게 쭉쭉쭉 밀고 다니면 이제 수분이 다 없어지면 하얀 소금가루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게 바로 천일염이죠. 우리가 김장 때, 배추 절일 때 많이 쓰는 천일염이 바로 저렇게 만들어지는데, 그런데 우리 눈에는 저게 하얀 소금처럼 보여도요, 알고 보면 저게 소금만 있는 건 아니고 거기에는 흙도 섞여 있고 여러 가지 이물질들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천일염은 그게 다 소금이 아니고 그 안에 뭐 많이 섞여 있어요. 이것저것 이물질들. 그럴 수밖에 없죠. 물만 증발하고 바다에 남아있던 건 다 그 안에 이렇게 같이 섞여 있으니까. 그래서 저 천일염은 깨끗하지 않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혼합물을 분리하는 일을 하죠. 정제염이니 제제염이니 하는 게 그래서 나오죠. 그래서 천일염을 다 가마니를 갖다가 소금 공장에 가지고 가서 소금 공장에서 그 천일염을 물통에 붓고 물로 휘젓고 아까 했던 것처럼 그러한 혼합물 분리 과정을 쫙 거치고 나오면 이제는 정제염, 제제염 같은 깨끗한 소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천일염은 우리 눈에는 다 하얗게 보이는 소금 덩어리지만 천일염은 그 안에 10% 혹은 15% 혹은 20%가 이물질들이 섞여 있는 반면에 이걸 가져다가 다시 더 정제해가지고 혼합물을 분리한 정제염은 그 이물질이 1%도 안 되고 99% 이상은 소금만, 깨끗한 소금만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하죠. 겉만 봐서는 모르는 거죠. 겉만 봐서는 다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그 안에 혼합물들, 불순물들이 섞여 있어서 그래서 이게 참 잘 이렇게 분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겉만 봐서는 잘 모르는 거예요. 다 뭐 똑같이 다 교회 다니고 다 똑같이 성경 끼고 다니고 다 똑같이 예수 믿는 것 같아 보이는데 거기에도 겉모습은 다 똑같아 보여도 이게 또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순수한 신앙을 항상 원하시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막 이렇게 뒤죽박죽 막 혼합되고 섞여 있는 거를 되게 싫어하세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깔끔하신 것 같아요. 깔끔. 그래서 성경을 보면 깔끔하게 하는 것을 자주 말씀하시죠. 우리 신명기 22장 9절로 11절을 보면 하나님이 섞지 말아라. 뭐 옷감 만들 때도 섞지 말고 하다못해 농사 지을 때도 쟁이질 할 때도 섞지 말고 뭐 포도원이나 밭에 식물 작물 뿌릴 때도 섞지 말라고, 섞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신명기 22장 9절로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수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지 갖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양털 베실 섞어 짜지 말아라. 소면 소, 나귀면 나귀지. 소랑 나귀랑 섞어서 쟁이질 하지 말아라. 이게 언뜻 보면 이게 무슨 말인가 하는데 이게 참 의미 있는 말인 것이요. 성경 보면 항상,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하고 이렇게 대척점에 섰던 게 뭐냐면은 섞어서 문제가 됐대요. 섞어서. 하나님은 나만 믿어라, 우상 만들지 말아라, 나만 섬겨라 계속 말씀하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믿어요. 그런데 바알도 믿겠어요. 하나님도 믿고 바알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아세라도 믿고. 그래서 고고학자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땅을 파서 고고학 유물들 나오는 걸 보면 항상 하나님 플러스 아세라, 여호와 플러스 바알, 이런 유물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들이 그냥 항상 섞는 거야. 혼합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지 말아라, 그러지 말아라 이렇게 교훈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구약시대만 그런 게 아니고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만 믿어라 하시는데 하나님도 믿고 맘몬, 돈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재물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권력도 믿고, 이게 시대를 불문하고 늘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해 오니까 하나님은 내가 그거 정말 싫어해. 순수한 거를 좀 너희들 나에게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소금, 순수한 소금처럼 정말 순수한 신앙을 찾고 계시다. 이걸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순수한 신앙이 있어야 된다. 너희들이 천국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순수한 신앙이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럼 도대체 얼만큼 순수해야 되느냐? 우리가 얼마나 순수한 신앙이 있어야 천국문 들어갈 수 있나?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 순수한 신앙을 위해서라면 네 손 하나 자를 만큼 순수한 신앙이 있어야 된다. 네 다리 하나 자를 만큼 신앙이 순수해야 된다. 네 눈 하나 뺄 만큼 신앙이 순수해야 된다고 말씀하겠어요. 다른 사람이 한 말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게 정말 대단하죠. 우리가 얼마나 순수한 신앙이 필요한가 하면 천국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눈 하나 뺄 정도로, 손 하나 잘라낼 정도로, 다리 하나 잘라낼 정도로 그렇게 순수한 신앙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이게 엄청 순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은 우리가 순수한 신앙, 순수한 소금 같은 신앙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시는가 하는구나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살 수가 있는가? 우리가 이런 신앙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 오늘 성경은 너희가 소금같이 되어야 된다. 순수한 소금같이 되어야 된다. 성경은 이 소금이 항상 이렇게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순수하게 하는 것을 말씀할 때마다 이렇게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성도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는 소금 같은 성도가 되어야 된다. 첫 번째로 소금 같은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계속해서 너희가 소금같이 되어야 된다, 소금같이 되어야 된다, 소금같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14장 34절로 35절에서도 예수님이 소금같이 되어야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소금이 소금 맛을 잃으면 안 된다. 짠 소금 맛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거기다 혼합시켜가지고 밍밍해지면 안 된다. 짭짤해야 된다. 소금같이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말씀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지옥은요. 지옥은 우리가 그런 신앙을 갖지 못하면 가게 되는 지옥은 불로서 소금 치듯 하는 곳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옥이 어떤 곳이냐면 불로서 소금 치듯 하는 곳이다. 아, 여러분 불이 소금 치듯이 막 나한테 뿌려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는 전쟁 무기 중에 화염 방사기라는 게 있었어요. 이렇게 군인들이 통에 불 나오는 통, 가스 같은 거 차고 가서 이렇게 뿌리면 불이 나가가지고 거기 맞으면 불 타가지고 그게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 기름이. 그래서 죽는 거 얼마나 비참해요. 사람이 죽는 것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게 불타 죽는 거라고 하는데 그게 내 몸에 덕지덕지 붙어서 불타는 거 생각만 해보세요. 화염방사기 6.25 전쟁 때도 우리가 썼던 거기에 붙어서 죽는 사람들을 보면 얼마나 불쌍해요. 또 월남전에서 미국이 쓰던 이 네이팜탄이라는 것도 있어요. 폭탄이 터지면 그 주변이 수백 도 불바다가 되는 거야. 그 안에 있는 사람은 다 타 죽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해요. 그런데 지옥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불로서 소금 치듯 하는, 불이 막 소금 뿌려지듯이 뿌려지는 곳에서 너희가 들어갔는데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불로서 소금 치듯 하는 그러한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 있어요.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불이 소금치듯 하는 풀무불 속에서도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그 불을 통과했던 그런 믿음의 사람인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니엘서 3장 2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불이 소금치듯 하는 그러한 환난 속에서도 순수한 정말 소금 같은 신앙으로 그 불시험을 통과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오염이 돼요. 내가 원래는 순수한 소금, 깨끗한 하얀 소금이었는데 모래도 들어오고 흙도 들어오고 먼지도 들어오고 미세먼지도 들어오고 막 뒤섞여가지고 우리가 순수한 소금이 막 이상한 거무팅팅한 그런 소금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 자신이 깨끗한 순수한 소금 같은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성경은 그렇게 되는 비결을 말씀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 하면 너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말씀과 기도가 우리를 혼합물을 분리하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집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진다. 말씀이 거름종이 역할을 해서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더러운 것들 다 걸러낸다는 말씀이죠. 기도가 마치 알코올 램프 같은 역할을 해서 기도로 뜨겁게 뜨겁게 우리 영혼을 이렇게 끓이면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다 증발하고 날아가가지고 우리가 깨끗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깨끗하게 해서 우리가 정말 순수한 소금 같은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하고 큐티를 하고 영성일기를 쓰고 하여튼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우리를 이렇게 혼합물을 분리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깨끗한 순수한 그러한 소금 같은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순수한 소금 같은 그러한 성도로 살아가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또 해야 될 것은 우리의 가정을 소금 같은 가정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소금 같은 가정이 된다. 우리 가정이 혼탁하고 엉망진창인 가정이 아니라 정말 소금 같은 순수한 믿음의 가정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여튼 소금, 소금, 소금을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마가복음 9장 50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이 가정 안에 소금을 두고 가정 식구들이 믿음 안에서 화목하게 잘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즘에 비행 청소년들이 날마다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막 비행 청소년이 경기도가 1등이더라고. 비행 청소년 제일 많은데 참 안타깝죠. 경기도가 왜 1등? 인구가 많아서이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여건이 뭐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그런데 이렇게 많은 문제들, 청소년 문제, 아동 문제가 사실은 왜 일어나는가 하면 가정이 병들고 가정이 부패하고 가정이 문제가 생겨서 그 가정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육학에서 말하잖아요. 문제아 뒤에는 항상 문제 부모가 있다. 부모들이 영적으로 부패하고 부모들이 영적으로 타락하고 문제가 많으니까 그 밑에서 보고 자란 자녀들이 똑같이 그렇게 어려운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가정이 정말 소금과 같은 믿음의 가정이 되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럽이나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자녀교육의 어떤 바이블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칼비테 교육법이라는 책이 있어요. 칼비테는 200여 년 전에 살았던 독일의 어느 시골교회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책을 그 당시에 200년 전에 썼는데 그게 이렇게 잘 내려오다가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칼비테 교육법을 읽다 보면 200년 전에 쓴 책인데도 교훈이 많이 담겨져 있죠. 거기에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나와요. 여기 글씨가 작아서 잘 화면에 잘 안 나오시지만 어떤 내용인가 하면 이런 내용이에요. 엉망진창인 가정에서 엉망진창으로 자란 아이가 있고 또 좋은 부모님 밑에서 제대로 신앙이나 어떤 교육이나 잘 받은 반듯한 아이가 있는데, 그러면 엉망진창인 아이하고 반듯하게 자란 아이하고 같이 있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러면 엉망진창인 아이가 이 반듯한 아이 보고 이 아이도 반듯하게 이렇게 변화되면 좋은데 현실 세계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엉망진창인 아이와 반듯하게 자란 아이를 같이 있게 하면 순식간에 반듯한 아이가 엉망진창인 아이처럼 변해가지고 막 욕도 쉽게 배우고 나쁜 짓도 쉽게 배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거꾸로 끌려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칼비테가 하는 말이, 부모는 할 수 있으면 자기 자녀들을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자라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일부러 세상이 악한 걸 배우게 하려고 할 필요 없다. 어차피 아이들이 크면 다 세상 속에 들어가니까 일부러 사서 악한 거 배우게 하지 말고 하여튼간에 할 수 있는 대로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하고 좋은 환경에서 교육받게 하는 것이 부모된 도리고 그게 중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이 책에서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볼 땐 당연한 소리인데 그 시절에는 이게 아주 혁명적인 소리였어요. 그 시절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우리 동양에서도 맹자 엄마가 맹자를 데리고 이사했다는 맹모 삼천지교라는 그러한 일화가 있잖아요. 맹자 엄마가 맹자 데리고 공동묘지 옆으로 이사 가서 살았더니 집이 형편이 어려워서 묘지 옆에 가서 살았더니 맹자가 날마다 상여가 드나드는 걸 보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곡하는 거 배워가지고 집에 와서 맹자, 그 어린 맹자가 맨날 아이고 아이고 하니까 엄마가 정신이 번떡 들어서 안 되겠다 해서 이 아이를 이제 끌고 서당 옆에 학교 옆으로 이사를 가니까 서당에서 날마다 뭐 하늘천 따지 이렇게 글 읽고 책 읽는 소리가 들리니까 어린 맹자가 그 옆에 돌아다니다가 그거 듣고 와서 하늘천 따지 하면서 아, 책 읽는 흉내내는 그러한 일을 했다고. 그래서 아, 이게 교육이 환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죠. 사람은 이렇게 뭐 뚝 떨어져서 뭐 이렇게 혼자 있는 존재가 아니고 이 환경 속에 살다 보니까 환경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죄악된 세상에서 살다 보면 죄를 이렇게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영향을 받는 거고, 우리가 또 거룩하고 깨끗한 환경에 있으면 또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하죠. 부모가 날마다 술 마시고 막 술주정하는 술꾼이면 그 자녀가 술꾼이 되기가 쉽죠. 부모가 방탕하게 살면 그 자녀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부모가 기도하면 자녀들도 그 기도를 배우는 거고, 부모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정말 존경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 그 자녀들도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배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한데, 그래서 우리가 이게 가정이 정말 소금과 같은 순수한 그런 믿음의 가정이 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 가정이 소금 같은 가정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성경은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교회마다 주일학교가 교회학교가 잘 운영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려움이 많은데, 이런 시대일수록 가정이, 특별히 부모가 자기 자녀들을 이렇게 잘 신앙으로 양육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시대가 되었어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에서 디모데가 너가 믿음의 가정, 소금 같은 믿음의 가정에서 잘 자란 것을 정말 나는 감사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디모데후서 1장 3절 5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네 할머니가 기도했던 그 모습이 네 엄마 유니게에게 그렇게 전승이 되고 또 너 디모데가 그렇게 잘 양육받은 것이 너무나 감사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이렇게 잘 이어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정말 이 시대에는 특별히 소금 같은 가정이 돼요. 이 부패한 가정들이 많고 엉망진창인 가정들이 많고 겉보기에는 멀쩡해도 속으로 썩어서 부패하고 엉망인 가정들이 너무나 많은 시대에 우리 성도들의 가정은 정말 믿음의 가정은 반듯한 소금 같은 가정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은 소금 같은 가정이 다 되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이렇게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천국 들어가기에 합당한 그런 신앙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소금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된다. 우리가 속한 교회가 소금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에게 소금, 소금, 소금. 우리 자신도 소금, 가정도 소금, 교회도 소금, 소금 되어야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아까 우리가 개척교회 얘기도 했지만 교회가 많이 있어야 될 이유가 이 세상은 너무 부패해요. 너무 썩었어. 그러니까 교회가 소금같이 사방에 뿌려져야 되는 거예요. 자꾸 소금을 뿌려야 돼. 소금을 뿌려야 돼. 소금이 뿌려지는 게 멈춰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자꾸 뿌려져야 돼. 오늘 예수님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교회가 세상의 소금처럼 뿌려져야 된다는 거죠. 로마 시대 때 초대교회는 교인이 된다는 게 참으로 어려웠어요. 내가 가가지고 나 오늘부터 여기 교회 다닐게요. 나 교인 되고 싶어요 한다고 받아주지 않았어요. 갈 수가 없어요. 초대교회 때 카타콤 교회들은 누가 교인 된다고 해서 덜컥 받아주고 환영합니다 그런 거 없어요.
딱 막고 못 들어옵니다. 안 됩니다. 막고. 그리고 누군가가 교인이 되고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혼합물 분리 과정을 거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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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해야 그런 은혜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누군가가 내가 교인 된다는 말은 나 죽겠습니다, 나 이제 순교당해도 순교당하겠습니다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뭐 아무것도 생각 없이 들어왔다가 끌려가가지고 나 예수 안 믿어 하고 도망치고 이렇게 되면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 이렇게 혼합물 분리를 해서 검증하고 검증하고 저 사람이 로마 군인인지 다 이렇게 확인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렇게 교인이 되고 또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 교회가 원래 그랬어요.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아무나 들고 나가고 하는 게 아니었는데 어떻게 요즘은 좀 이상해졌던 거죠, 사실. 지금도 우리 시대에도 저 중국이나 북한이나 중동에는 여전히 그렇게 하고 있어요. 북한 또 중국 같은 나라, 공산당 나라는 교회가 다 때려 부시잖아요. 시진핑이가 날마다 교회가 눈에 보이는 대로 다 때려 부시고 잡아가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교인들이 다 지하로 숨어서 지하교회, 가정교회가 되는데, 그런데 저 공산당들은 그것까지 다 때려 부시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위장교인을 침투시키는 거야. 정보기관원들이 교인인 척, 나 기독교 믿고 싶다고 하는 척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진짜 믿는 사람들 다 끌어내려고 하니까, 그래서 북한이나 중국이나 중동은 지금도 혼합을 분리하는 거야. 검사하고 검증하고 확인하고, 그래서 진짜 진짜만 고르는 거죠. 안 그러면 교회가 박살나고 다 죽게 되니까. 그래서 이 혼합물 분리 과정은 사실은 교회 역사를 보면 계속됐던 거예요. 그게 없던 시절이 오히려 이상한 거죠. 근데 요즘 우리 한국 교회가 그런 과정을 조금 경험하고 있죠. 코로나가 탁 오니까 코로나라는 필터가, 코로나라는 그 별것도 아닌 필터가 딱 하나 이렇게 딱 여기 이렇게 딱 생기니까, 아, 그동안 우리 한국 교회가 뭐 한국 인구의 20%니 30%니 1000만이니 뭐 1200만이니 자랑하고, 뭐 교수나 검사나 의사 같은 전문직 50%가 넘는 사람이 기독교인이다, 국회의원의 뭐 60%가 70%가 교인이다, 뭐 이렇게 떠들었었는데, 자랑했었는데, 아니 코로나 같은 별것도 아닌 필터 하나가 딱 놓여지니까 여기에 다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요거 통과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 참 안타깝죠. 그동안 우리가 주장했던 숫자가 다 허수고 진짜인 줄 알았는데 다 가짜였던 거고, 스스로가 내가 교인이라고 했던 사람들 착각했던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속고 속였던 거죠. 아니었던 거예요. 아닌데 진짜인 줄 알았던 거야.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예배당 왔다 갔다 했다고 자기 천국 갈 줄 알았는데 천국 문은 고사하고 이 코로나 필터도 못 통과하고 다 넘어지는 거예요. 안타깝죠.
계시록 2장과 3장을 보면 혼합물 필터를 통과했던 교회를 하나님이 칭찬하시는데 많은 교회들 중에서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예수님이 칭찬하시죠. 너희가 소금 같은 교회구나, 착하고 충성된 교회구나 칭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계시록 3장 10절 11절 빌라델비아 교회를 예수님이 칭찬하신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너희들이 말씀을 지키고 시험을 잘 통과했구나 예수님이 칭찬하시면서 계속 그렇게 해가지고 너희들의 면류관을 빼앗기지 못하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시대에는 이 코로나뿐만 아니라 우리 앞에 많은 필터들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필터들을 통과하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 필터 앞에 꼬꾸라지는 교회가 되면 안 되고, 우리는 어떤 필터가 다가오더라도 그 필터를 다 통과해가지고 천국문으로 나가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무지개 교회는 정말로 소금 같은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소금 같은 성도님들 되시고, 성도님들 가정은 소금 같은 가정이 되시길 바라고, 우리 교회는 소금 같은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소금 같은 성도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을 소금 같은 가정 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를 소금 같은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